자, 페이지 147쪽이 필수 이제 1번 문제입니다. 자, 1차 부등식이네요. 1차 부등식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미지수가 있는 건 미지수가 있는 것끼리 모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넘겨주시면 여기는 a-2의 x, 그 다음에 넘어가서 a-2가 되면, 그래서 중요한 거야. 이제 갈라서 문제를 풀어야 돼. 만약에 a-2가 0이면 나눠줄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럼 즉 0 곱하기 x가 0이 되는 거예요. 그 여기 x에다가 어떤 숫자를, 모든 숫자를 다 집어넣어도 형태는 0이 0보다 크다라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어지는 거 맞지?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 해가 있다 없다? 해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해가 없다. 부등호를 만족하지 않으니까 해가 없다. 자, 그럼 0이 아니란 말은 다시 두 가지로 갈를 수가 있어. a-2가 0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0이 아니니까 나눠줄 수 있어. 그러면 a-0보다 크니까 나눠줄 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그러면 x는 a-2분의 a-2가 되기 때문에 약분해서 결국 뭐가 돼? x는 1보다 크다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어. 즉 a가 2보다 크면 말이야. 자, 그 다음엔 이번에는 a-2가 0보다 작다라고 해주면 음수니까 넘어갈 때 부등호 반대로 바뀌지, 그치? 그 x가 넘어가서 부등호 반대로 바뀌고 a-2분의 a-2가 해서 약분하니까 결국 얼마가 되냐면 x는 무엇보다 작다? 1보다 작다. 즉 a가 뭐보다 작을 때, 2보다 작을 때, 이렇게 a가 어떠한 조건에 따라서 해가 없거나 x 1보다 크거나 x 1보다 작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거 뭐 개수로 말하면 안 돼. 무수히 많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어차피 이거보다 무수히 많은 거니까. 그래서 범위가 없다, 모든 실수 이렇게 구별해줘서 문제를 풀 필요가 있다 생각 들어서 듭니다. 그래서 1번의 정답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인데, 자, 2번 문제 가도록 할게. 자, 2번 문제인데, 자, 2번의 문제는 이게 2번 문제죠. 자, a의 x 더하기 9하고 그 다음에 3의 x 더하기 a의 제곱이 이렇게 있는데, 이때 x가 4보다 크기 위한 a 값을 구하라 했어. 그럼 일단은 똑같이 뭘 해줘야 되냐면 미지수는 미지수끼리 모아놓고 아닌 건 아닌 것끼리 모아놔야 돼. 그러면 기본적으로 a 빼기 3의 x가 될 거고, 야 넘어가면서 a의 제곱 빼기 9가 되고, a 제곱 빼기 9는 a 더하기 3과 a 마이너스 3으로 정리되는 거 인정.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갈라야 돼. 자, 그럼 이번에는 a 빼기 3이 0이면 어떻게 되냐면 0 곱하기 x가 0 되는 거죠. 그러면 0이 해가 이게 0이니까 0 되는 거잖아. 모든 실수접은 0보다 0보다 작다는 게 해가 없어. 그건 해가 없다. 그래서 나는 패스. 우리 원하는 정답이 아니니까. 그럼 그번에는 다시 이번에는 a 빼기 3이 0보다 작다가 돼버리면 x는 부등 방향 반대로 바뀌면서 야는 a 빼기 얼마 3분의 a 더하기 얼마 3, 그 다음에 a 빼기 3이 되는 거 확인. 그럼 약분돼서 결국 x가 무엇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A 더하기 3보다 크다 되는데 그때 정답이 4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a는 결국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1 돼야 될 거고, 그때 위에 있는 조건이 뭐였냐면 a가 무엇보다 작대? 3보다 작대. 그러면 a가 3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a가 1 나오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a가 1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한 번 더 하자. 자, 그 다음에 이번에 a가 무엇보다 a 빼기 3이 무엇보다 크대? 0보다 클 때. 그럼 얘는 나눠줄 수가 있을 거니까 x는 그대로 되고 부등 방향이 그대로 되면서 얘는 뭐가 되냐면 a 빼기 얼마 3분의 a 더하기 3과 a 빼기 3이 되고 얘는 약분해봤자 이렇게 되고 x가 무엇보다 작아요? a 플러스 3보다 작아요. 근데 부등호 방향 자체가 맞지 않지. 그래서 나는 해결되지 않아. 그래서 될 수 있는 a 값은 뭐밖에 안 된다? 1밖에 안 된다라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1-6번, 1-2번 문제입니다. 1-2번 문제. 다음 해가 나왔어요. 그럼 다시 똑같이 미지수는 미지수끼리 모아주시면 a 더하기 1의 x가 될 거고, 넘어가니까 얘는 결국 a의 제곱 빼기 1인데 정답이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에 부등호는 0보다 큰데 여기는 부등호 0보다 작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아, 작죠. 아무래도 열려있잖아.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거 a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즉 a는 무엇보다 작다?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얘기 때문에, 이 아름다운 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나눠지면서 부등 방향 반대로 바뀌게 되는 거지. 나는 a 마이너스 a 플러스 1분의 인수분해 해주면 a 플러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그냥 약분이 없어지고, 그냥 x가 무엇보다 작아야 돼? a 마이너스 1보다 작은데 정답이 뭐라 했냐면 마이너스 6보다 작다 그랬어. 그럼 따라서 a 마이너스 1이 뭐가 돼? 마이너스 6 되면 될 거고 a는 얼마 되는 거예요? 그러지 마오 마오네즈가 되는 거 맞지? 근데 그 마오네즈는 마이너스 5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맞잖아요. 그래서 1-2번의 정답은 a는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에서는 a 더하기 2b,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무엇보다 작거나 같은, 2보다 작거나 같은 걸 만족시켰을 때, 일단 여기까지 만족시킨대. 자, 이거 만족시킨 요거부터 해결하자. <clears throat> 그러면 넘겨주자.
넘겨준다는 거는 a 더하기 얼마? 2b의 x가 있고, 자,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는 거 맞지? 근데 정답이 여기서 보면 똑같이 여기서도 살펴봐야 될 게 부등호야. 부등호 지금 방향이 반대지, 그치? 그러면서 얻을 수 있는 건 a 플러스 무슨 b, 2b가 0보다 어떻게 된다? 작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넘겨주시면 결국 x가 될 거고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면서 a 플러스 얼마? 2b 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여기서 말하는 뭐와 똑같아야 돼? 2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2a 더하기 뭐와 똑같아야 돼? 4b가 돼야 될 거고, 모으고 모아주면 야 넘어가면 3a, 야 넘어가면 마이너스 3b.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b라는 거 얻을 수 있겠지. 오케이. 자, a는 마이너스 b라고 얻을 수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구하라는 게 뭘 구하라 했냐면, b 곱하기 2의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야는 뭐랬냐면 이게 3a보다 크거나 같은 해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일단은 a하고 b인데 요게 봐봐. A 더하기 2b가 0보다 작아. 근데 a하고 b는 서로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 반대가 돼야 돼. 그럼 서로 부호가 반대라고 한다면 a가 만약에 마이너스고 b가 플러스야. 그러면 이 숫자가 a 자리에 뭐 집어넣어? 아니, 그냥 이렇게 바보같이 생각했다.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그대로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2b가 0보다 작겠지. 그럼 결국 b는 뭐 0보다 작은 게 나오는 거지. 그럼 b가 0보다 작으면 a는 0보다 어떻게 돼? 크다라고 나오게 되는 거 맞죠? 요 조건 놓치면 안 되겠다. 알겠지? 자, 그러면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를 집어넣어주면 b 2x 마이너스 1은 야는 마이너스 3b가 될 거고, 양변에 b 나눠주면 무슨 수기 때문에? 음수였기 때문에 부등 방향 반대로 숑 바뀌죠. 그럼 이건 2x 마이너스 1이 반대로 숑 바뀌어서 마이너스 3 되는 거고, 2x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요. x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1보다 어떻게 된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구할 수 있고, 그게 그대로 뭐가 되는 거야? 정답이 됩니다. 조금 뒤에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여튼 우리는 147쪽 뭐 했습니까? 정복했습니다.